대한민국청소년의회 뉴스 안나현 사무국 인턴기자. 노인 인권이란 노인이 존엄한 존재로 존중받고 인간다운 노후 생활을 영위하는 데 필요한 모든 권리를 뜻한다. 노인 문제의 배경은 첫 번째로 인구 노령화를 들 수 있다. 노인 문제의 근본적인 요인은 노인 인구가 상대적으로 많아지고 있다는 점이다. 둘째, 산업화와 도시화이다. 산업화가 진행되고 그에 따라 가족구조가 변화하면서 노인들은 과거보다 경제적, 사회적 권력을 상실하였다. 개인의 능력에 따라 사람을 평가하게 되면서 노인들은 능력주의에서 밀려나 사회 안에서 효과적인 도움을 줄 수 없다는 인식이 생겨났다. 이러한 결과로 노인들은 정신적인 스트레스와 우울감, 세대관계에 있어서 소외감을 느끼게 되며 노인 문제가 심화되었다. 마지막으로 가족 개념의 변화이다. 대가족에서 핵가족화, 소가족화로 변화하면서 혼자 사는 독거 노인의 비율이 증가하였다. 전통적인 노부모 부양체계가 쇠퇴하여 노인을 책임져야 한다는 노인 부양의 책임감의 식은 점점 줄어들고 젊은 세대의 핵가족 선호 사상과 부모 부양 기피의 식이 만연해지면서 현대사회의 노인 문제는 점점 심화되고 있는 상황이다. 현대사회의 노인 문제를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첫 번째, 소득의 감소와 빈곤이다. 노동력의 상실, 노인 스스로의 노후 대책 미흡, 지방자치단체 및 노인복지사업의 부족 등이 원인이다. 노후 대책이 충분하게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은퇴하여 일자리가 없는 노인들은 소득이 없어 가족에게 부양을 기대하며 지원을 받아야 하는 상황이다. 둘째, 만성질환과 심신장애로 인한 의료 및 간병 문제가 있다. 관절염이나 당뇨병, 치매와 같은 신체적, 정신적 노화로 장애 노인이 급증하고 있고 일상생활에 지장을 받는 노인이 늘어나고 있다. 이렇듯 만성질환 노인의 증가로 노인의료 이용량과 의료비가 증가하고 있고 이러한 의료비 부담은 노인 빈곤의 원인이 된다. 그렇다면 이러한 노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에는 무엇이 있을까? 지역사회의 관점, 개인의 관점에서 나누어 살펴볼 수 있다. 지역사회의 관점에서 보면 최근 노인복지 정책은 의료, 교육, 문화 등 기본적인 욕구 충족을 보장하는 방향으로 정책을 시행하고 있다. 이러한 노인복지 정책은 노인의 소득과 의료를 보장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노인복지 정책을 늘려나가고 가정지역사회 서비스를 강화하며 노인복지시설을 확충하여 운영비를 지원해야 한다.
소득 감소와 경제적 어려움으로 도움이 필요한 노인들을 대상으로 취업 활성화가 필요하다. 또한 신체적 노화와 사회의 급속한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는 노인들을 위해 만성적 질환에 대한 개호의 의료비, 치매 환자 부양가족의 정신적 문제를 해소해줄 정책이 필요하다. 그리고 퇴직으로 인한 소외감과 역할 상실 문제를 예방하기 위한 세대 간 가치관 해소 프로그램과 현대사회에서 필요한 노인의 특성에 맞는 새로운 프로그램을 개발해야 한다. 마지막으로 개인의 관점에서 보면 노인들은 우울감에 갇혀있기보다는 자신들의 역량과 잠재력을 개발하기 위한 기회를 만들어야 한다. 자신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사회의 교육적, 정신적, 문화적 그리고 여가에 관한 자원에 접근할 수 있어야 한다.